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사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긴 배터리 수명과 유용한 헬스케어 기능들이 매력적이며 특히 알림과 전화 수신 기능이 편리합니다. 부담 없는 가격에 완벽한 스마트워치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사는 가성비 최고의 스마트워치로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, 긴 배터리 수명으로 인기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필요한 모든 기능이 잘 갖춰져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난 스마트워치입니다. 착용감 좋고 가성비가 훌륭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배터리 수명도 길어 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는 가성비와 디자인이 뛰어나며 착용감과 기능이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특히 긴 배터리 수명과 다양한 기능이 강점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워치 오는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 훌륭한 스마트워치입니다. 착용감이 편하고 기능도 다양해 만족스럽습니다. 가볍지 않아도 스타일과 성능이 뛰어납니다.